자, 모스부호를 이것을 사용하여 100개의 서로 다른 신호를 만든다. 그럼 최소한 부호는 몇 개가 필요하냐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얘가 한 개를 모스부호를 한 개를 사용한다 라고 하면은 아까 뭐라고 했어요? 2의 1승으로 간다 그랬죠. 모스부호 두 개를 사용한다. 2의 2승이 되겠죠. 그쵸? 세 개를 사용한다. 모스부호 세 개를 사용하면 2의 3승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네 개를 사용한다. 어떻게? 2의 4승이 되겠죠. 그래서 2의 1승 더하기 2의 2승 더하기 2의 3승 더하기 2의 4승 더하기 어디까지인지 모르겠는데 2의 n승을 했을 때 이게 뭐가 되면 돼? 100이 되면 된다는 거예요. 100이. 그쵸? 그러면 어디까지 해야 100이 되냐 이런 거죠. 이거는 뭐예요? 등비수열의 합이죠. 등비수열의 합. 그쵸? 등비수열의 합은 어떻게 구해요, 우리? 어렵죠? 자, 등비수열의 합은 뭐냐면 r-1에 2, r의 n승 -1 이거의 등비수열의 합입니다. 공비가 지금 얼마예요? 지금 r이 2값이죠. 그쵸? 자, 그러면은 2값이니까 어떻게 쓸 수 있어? 2-1에 2에 2의 n승 -1을 했을 때 이 값이 100이 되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이제 분모는 1이죠. 그래서 2의 n승 -1이 100이 되는 거. 그러면 얘가 2를 나누면 2의 n승 -1이 50이 되는 거. 2의 n승이 40, 51인가요? 그러면? 네, 51. 이 돼야 되는데, 자, 그래서 딱 안 떨어지니까, 그래서 서로 다른 거를 만들려면 n이 지금, n이 얼마가 되면 2의 4승 하면 얼마예요? 16. 2의 5승 하면 32. 2의 6승 하면 64. 그러니까 n이라는 것이 뭐보다는 커야 되겠어요? 요거 32보다는 커야 되겠잖아요. 51이 되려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그쵸? 그러면 n이 얼마가 돼야 돼? 6개를 우리가 사용하면 되겠죠.